자, 캘리포니아 로드 트립 무비 이 탄. 지난 편에 예고해드린 바와 같이 빅서라는 곳을 함께 달려보겠습니다. 빅서라는 것은 big, 크다, sur, 써. 스페인어로 남쪽을 sur라고 하는데 이걸 영어로 읽으니까 서가 된 거죠. 이 몬터레이라고 하는 지방에 살던 스페인 사람들이 해안을 따라 내려와 보니까 광경이 어마어마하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이름을 지은 것 같습니다. 이 정확한 경계는 없지만 약 백사십 킬로미터에 이르는 거의 서울대전 거리죠. 아주 긴 도로입니다. 빅서를 제대로 즐기는 조건 세 가지를 말씀드리자면요. 첫 번째는 무조건 컨버터블입니다. 예, 뚜껑 열리는 차. 저희도 뚜껑을 닫고 달리다가 중간에 열었는데 어, 아주 신세계를 맛보았어요. 그리고 두 번째는 북에서 남으로 내려오는 게 좋습니다. 바다에 바짝 붙어야 보는 view가 달라지거든요. 뭐 저희처럼 혹시 남에서 북으로 가는 일정이라면 예쁜 구간만 살짝 돌아서 북에서 내려와도 좋습니다. 그리고 제일 중요한 세 번째, 날씨가 좋아야 되는데요. 저희는 보시다시피 구름이 잔뜩 낀 빅서를 구경하고 있습니다. 예, 여러분의 빅서는 부디 햇빛 가득하기를 기원해 보고요. 아, 참 빅서 하면 가장 유명한 것이 바로 이 빅시 브릿지라는 건데요. 이 다리를 예, 저희와 함께 건너보시는 것으로 오늘 영상은 마치겠습니다. 다음 편에 또 찾아뵐게요.